전국에 계신 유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유명산 깊은 심산수국에 오색단풍이 그윽한 캠핑장에서 오늘 밤을 지새우게 됐습니다. 저 혼자 느끼기에는 너무나 아까워서 우리 유치원 여러분에게 같은 영상을 보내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시작합니다. 자, 이 불 보이시죠? 이 장작불에 약간 지금 추운 그 냉기가 돕니다. 몸을 녹이면서 오늘 서서히 우리 일행과 함께 한 잔술을 나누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장어하고 이렇게 조촐하게 준비를 해왔습니다. 그래서 우리 같이 온 일행들이 좀 잠시 볼일을 보러 가셨는데 그 시간을 틈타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런 캠핑은 처음 와봤어요. 우리 회원님들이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저를 초청해서 왔는데 대단하네요. 이건 뭐 한 아파트 한 채가 이사 온 기분입니다. 뭐 엄청납니다. 이게 다 이게 준비해 와서 이게 여기다 이게 지금 친 겁니다. 그 텐트가 있고요. 저쪽 방갈로가 또 안에 있고요. 자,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취침할 수 있는 방가로가 되겠습니다. 방가로가 되고요. 자, 이렇게 방가로가 그 무슨 목이라고 그러지? 이걸 편목이라고 그러나요? 뭐 아무튼 이렇게 제가 이런 걸 잘 모릅니다만은 괜찮아요. 팔각형으로 해서 이렇게 냄새가 아주 극합니다. 나무 향기가. 그리고 자, 여기는 이제 또 이게 휴게실이래요. 캠핑장에 이런 휴게실이 있다는 것도 참 특이합니다. 예. 이 휴게실이 되겠습니다. 예. 휴게실이. 저희는 지금 이렇게 밖에서 모닥불을 피우면서 지금 한잔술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 여성 회원님들이 볼일 보러 가셨어요. 그래서 잠시 제가 영상을 틀었습니다.
정말 또 준비도 많이 해 오셨네요. 뭐 난로도 있고, 이거 보십시오. 없는 게 없습니다. 이거 뭐 이삿짐이에요, 이삿짐. 응? 이삿짐. 근데 우리 여성분들이 많아서 오늘 저 안에서는 여성분들이 주무시고, 저는 여기 지금 밖에 있는 이 천막에서 아마 하룻밤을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랜만에 집을 떠나서 이런 그 모닥불 피워놓고 또 하룻밤을 지새운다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기쁜 마음으로 하룻밤 자고 내일 저녁 하룻밤을 더 자게 되고, 이제 모레는 우리 그 양수리 쪽으로 내려가면 우리 지역에 그 물의 공원이 있습니다. 아, 물의 정원이죠. 공원이 아니라. 그래서 갈대가 굉장한데요. 또 우리 그 북한강 줄기에 우리 지역에는 그 매운탕이 유명합니다. 민물 매운탕. 그 어부들이 직접 잡는 거예요. 그래서 또 매운탕으로 점심 식사를 일요일 날은 하고, 우리 일행들이 또 이제 그쪽에서 합류를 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연주, 우리 색소폰 하는 친구들이니까 버스킹 연주를 하게 될 겁니다. 그때 가서는 실방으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맛있는 반찬 한번, 아주 올해 햇살, 또 우리 희원님이 농사진 걸로 햇살밥을 해왔는데 맛있네요. 그리고 총각김치, 또 장어가 이제 처음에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는데 오래 불에 태우다 보니까 좀 탔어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먹고, 제가 오늘 여기 캠핑 와서 처음 느끼는 건데, 세상에 이런 것도 있어요. 이게 뭐, 여기 생맥주 뭐 이런 걸 파는 게 있는데, 이 통이에요, 통. 5000cc랍니다. 처음 봤습니다. 네. 뭐 과일 주스, 뭐 집 한 채가 이사 온 느낌입니다. 떨리네요. 춥네요. 밤에 되니까. 자, 다시 이제 모닥불에서 멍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젊어서는 참 추억이 될 텐데, 나이 들어서 오랜만에 이런 경험을 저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이 밤도 조용히 편안한 밤 되시기 바라면서 영상 마치고 내일 또 오색 단풍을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밤이 깊었기 때문에 주변 상황은 별로 멋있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내일 해가 뜨면은 단풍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. 단풍을 찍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금까지 영상 같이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편안한 밤 되십시오.